이 시어머니가 본인한테 딱 씨암년아, 씨발년아 이런 것들 있잖아. 욕을 막 하고 들어오는 형국인데다가.
뭐 어디서는 뭐 저한테 뭐 어머님이 씌어가지고 저도 죽을 수도 있다고 굿 안 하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언니 몇 년생이세요? 자, 우리 기주를 보면 올해 연애도 그렇고 작년도 그렇고 마음이 조금 혼란스럽고 깝깝했다라 소리가 나옵니다. 그런데다가 누가 이렇게 돌아가셨냐, 뭔가 돌아가신 상문도 걸쳐있다 보니까 내가 주변이 우리 엄마 내가 볼 때 결혼하셨다, 그죠? 결혼하셨다지만 남편도 속이 시끄럽고 본인도 속이 시끄러운 거는 같은데, 이게 일반적으로 부부지간에 서로 인연에 합의 없어서 바람을 피고 이런 거는 아니시고 집안에 뭔가 시끄러운 일들이 조금 많았단다 그러셔요. 집안에 뭐 시댁 때문에도 크게 문제가 있었다라 소리는 나오니 시댁에서도 누가 돌아가셔야 되고 이런저런 일 때문에 우리 엄마가 마음이 조금 깝깝해.
아, 저희 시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얼마 전에. 이게 제가 또 돌아가시기 전에 이렇게 안 좋은 얘기를 좀 많이 했었는데 저희 신랑도 그렇고 아, 이게 저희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더 걱정인 거는 꿈에 자꾸 시어머니가 나오시거든요.
남편분 성함이 어떻게 돼요? 이 시어머니가 본인한테 딱 씨암년아, 씨발년아 이런 것들 있잖아. 욕을 막 하고 들어오는 형국인데다가, 근데 이게 본인하고야 뭐 며느리 사이다 보니까 안 좋을 순 있어도, 근데 어째 지금 어 자기 뱃속에 태어난 이렇게 아들들하고도 사이가 안 좋다라 소리가 나요. 형제지간이 있으신데 어 이, 이, 이 아들도 우리 내 엄마가 싫어, 저 아들도 내 엄마가 싫어하는 형국이다 보니까 우리 엄마가 어떻게 보면은 뭐 사고를 쳤던 안 쳤던 그 어떠한 과정은 다 떠나서 뭔가 이 엄마가 자식에 대한 애환도 많고 슬픔도 많고 이렇게 욕을 하고 들어오셔요. 그러다 보니까 본인 입장에서 곤란한 일도 많았다 그러시고, 게다가 뭐가 이리 시어머니하고 엮인 게 많은지 금전 때문에 엮였어? 아니 뭐 돈을 뜯겼어? 아니 뭘 뭐 어디 뭐 돈을 좀 빌려달라고 했어?
어머니가 뭘 하셨는지는 제가 아직도 잘 모르겠는데 뭘 자꾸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저희 남편한테도 그렇고 저한테도 그렇고 자꾸 돈을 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저희 친정어머니 돈으로 좀 빌려드리고 했었거든요. 돈도 빌려드리기도 했었고 마지막에 제가 어머니한테 한 소리 했던 것도 사실 저희 어머니 돈이니까 그거 돈 좀 어머니 이거 좀, 좀 주시면 안 되겠냐 얘기를 하면서 이제 서로 좀 감정이 좀 격해졌던 것도 사실 좀 있었거든요.
근데 무당 입장에서 봤었을 때 시어머니도 사실 잘한 거는 없다라 이야기는 나오는데 어찌됐든 뭔가 이 시어머니도 시어머니 나름대로 억울했대. 근데 본인이 막 속으로 진짜 약간 이런 미안하지만 너무 밉다 보니 진짜 어디 좀 빨리 돌아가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하셨나 봐. 근데 그 말이 씨가 됐다라 소리가 나오니 이 시어머니도 별로 안 좋게 좀 돌아가신 것 같아. 어, 좋지 않게 좀 돌아가셨다라 이야기가 나오고요. 더구나 근데 이 집안에 또 누가 일찍 어린 나이에 누가 또 돌아가셨거든.
아, 그거는 그 저희 남편 원래 형이 있는데 이십 년 전쯤 돌아가셨다고 들었어요. 오토바이 타다가.
혹시 장남 아닌가? 제일 큰형?
맞아요, 맞아요. 어.
이 엄마야가 이 장남 잃고 나서부터도 약간 정신적으로 좀 충격을 받았다라 소리가 나온 이때부터 좀 이성을 잃기 시작한 것도 있었다 그래요.
어머니가 좀 평소에는 그래도 좀 소녀 같으시고 좀 순하신 성격인데 가끔 좀 이렇게 왜 저러시지 하는 그게 좀 많으셨어요.
근데 이렇게 누가 엄마한테 본인도 본인인 거 맞는데 이렇게 막말하고 엄마한테 욕했던 사람이 누구야 근데?
아, 저희 시누이 같은데 그, 그러니까 저희 남편이 막내고요. 지금 바로 위에 누나가 있거든요. 저희 남편 바로 위에. 음. 그 이제 시누도 어머님이랑 맨날 싸웠어요. 어머님이 여기저기 돈을 빌려달라고 좀 많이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가족들이랑 좀 많이 등을 지고 사셔가지고 어머님이 외롭기도 많이 외로우셨었고.
원래 시작은 이 돈이 뭔가 딱 터진 거는 같아요. 어머니 입장에서는. 그러다 보니 혼자서 이것저것 좀 메꿔보려고 어떻게든 해보려고 애쓰시다 보니 여기저기 돈을 빌렸다라 소리가 나오는데, 근데 이거 알아야 될 게 자식 새끼 놈들 다 주, 누구나 다 하나가 약간, 약간 대놓고 약간 미친년 이런 소리 한 것 같아. 시어머니한테. 어떻게 어, 사람 하나를 두고 아들도 그렇고 며느리도 그렇고 언제 죽을 날만 기다리나 싶었던 상황이 있었다 보니까 말이 씨가 됐던 부분도 없잖아 있었다. 이 엄마 어쨌든 자살해서 돌아가신 거는 분명하신 것 같고요.
어, 제가 얘기했나요? 얘기 안 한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님 그 약 먹고 돌아가셨어요.
그 시엄마도 대책이 없는 게 일단 자기가 잘못한 건 없는 줄 알고 있어. 아나무인인 사람은 맞아요. 내가 어, 도움받았던 거 생각을 안 하고 이렇게 억울하고 한이 맺히다 보니까 시어머니가 이제는 나를 도와주는 부모가 아니라 나를 애곤해주는 어떻게 보면은 적이 됐다라 소리가 나오거든. 그래서 우리 엄마한테도 뭔가 자꾸 좀 꿈으로도 나오고 그러지 않나 싶어요. 이거는 사실 조금 아무래도 한이 맺혀서 돌아가신 부분도 없잖아 있다 보니 한동안은 조금 괴롭지 않겠나 싶어요.
제가 점집을 여기저기 갔었거든요. 사실 여기 오기 전에. 꿈에 자꾸 나오시고 이러니까 저희 신랑 꿈에도 자꾸 나오고 이러니까 근데 전부 구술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진짜 그럴 돈도 없고 이게 뭐 다른 방법이 없는 건지 뭐 어디서는 뭐 저한테 뭐 어머님이 씌어가지고 저도 죽을 수도 있다고 굿 안 하면.
일단은 굿도 굿인데 그런 것 같아. 지금 당장 내 먹을 때거리도 없는데 어, 어떻게 또 그 큰 돈을 구해서 굿을 하고 저걸 하겠어. 일단 지금 현재 상황도 많이 안 좋고 본인 마음도 사실 깝깝한 것도 있잖아. 그잖아. 본인이라도 자그마하게 길이라도 좀 챙겨드려요. 혹시 밥이라도 좀 챙겨드리면서 아이고 그냥 살아생전에 저희도 어머니 때문에 사실 너무 힘들었습니다. 당장 우리 새끼들 쌀 살 돈도 없는데 그래도 어, 어머니 힘든 거 좀 도와드리려고 많이 애써 봤는데 이 지경까지 돼서 어, 어, 죄송합니다. 어머니 어쨌든 화 푸시고 밥 한 술 드시면서 저희 제가 그래도 어, 최대한 이렇게 길이라 조금씩 챙겨 드릴 테니 밥 한 술에 조금 너그럽게 봐달라. 그렇게 한번 시도해 보셔야 아시겠죠. 그래도 정 안 되면 다 그때 한번 또 한번 찾아와 보시고.
네, 그러시죠. 감사합니다.